라이벌 방송사가 훈련시킨 댕댕이. 어느 방송사인지 훈련 제대로 시켰네요. 일본 몰카 근황. 저였으면 저거 꾸민 사람들 다신 안 봄. 눈나의 철봉 실력. 무중력 상태에서 하신 거죠? 맞죠? 아니, 감사의 절이라도. 아니, 됐고 빨리 지나가시라고요. 주유소 습격 사건. 대처가 자연스러우신 거 보니 익숙한 상황인가 봐요. 여우가 요물인 이유. 아이고, 괜히 개과가 아닌가 봅니다. 명탐정 코난 엔딩.
에? 저 코난 정말 좋아하는데 실화인가요? 보기 드문 사고 현장. 와, 이건 정말 예상 못했다. 고인의 마지막 촬영. 희생으로 만들어진 유작 기억하겠습니다. 크. 스티로폼 공장의 고수들. 세상은 넓고 달인들은 정말 많네요. 재밌는 자료들과 댓글들에 대한 풍선인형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